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라임입니다. 오늘의 제, 오늘 제가 해볼 것은 간단한 서버 소개인데요. 음, 여기에 제가 이 의리라고 돼 있는 오엠, 오엠 서버라고 여기에 들어가서 오엠 서버, 어이구, 잘못 쳤다. 오엠 서버라고 치면은 여기 맨 이렇게 나와요. 이걸 가입하시면 됩니다. 아이피는 공개는 제가 못해요. 그래서 이렇게 가입하시는 법만 알려드리는 겁니다. 네, 그럼 이만 저는 뿅.